오늘 아침에 놀라운 저는 보도 하나를 봤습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이 지금 전체 그 대통령 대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지난 19일 날 새벽에 여러분들 아마 다 아셨을 겁니다. 서울 서부지법에 당시에 뭐 완전히 그냥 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들어가서 완전히 서부지법을 다 때려 부쉈지 않습니까? 난동이 벌어진 3시간 동안. 근데요, 우리 국민들은 다 뉴스를 알았는데 최상목 대행은 이걸 안 시간이요, 9시 50분에 첫 번째 보고를 받았답니다. 그날 9시 50분에. 황당하지 않습니까? 초유의 법원에 대한 난동이 사태가 벌어졌는데 최 대행은 그날 9시 50분에 이호영 경찰청장 대행으로부터 첫 번째 보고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최 대행이 언론을 보니까 막 그런 사태가 터지니까 경찰청한테 전화했던 모양이에요. 야, 뭔 일이 있은 거야? 왜 보고도 안 해? 막 호통을 쳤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경찰청, 이제 보고 드릴게요 하고 보고를 한 모양이에요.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가를 유지하려면 그래도 이 공권력이 마지막 보루입니다. 근데 이런 중대한 사태가 터졌는데 그걸 총괄적으로 지휘하고 통솔해야 될 사람은 6시간 넘 뒤에야 보고를 받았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보통 이런 사태가 일어나면요, 경찰은 바로 행안부에다 보고를 합니다. 그럼 행안부는 바로 국정상황실에다 보고를 하고 또 경찰도 국정상황실에, 대통령실 국정상황실에 보고를 하죠. 그러면 대통령이 바로 전화를 받습니다. 이런 사태는 바로 대통령이 자고 있어도 바로 전화로 합니다. 위급 사태니까요. 전화로 보고를 합니다. 그게 관례예요. 근데 대통령실도 몰랐고 국가안보실도 모르고 그 다음에 총리실은 아예 보고도 안 하고 도대체 경찰이 어디다 보고를 한 겁니까? 이게 국가 질서가 정말 무너지고 있는 저는 중대한 사태라고 봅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정말 북한군이라 넘어와서 뭐 어떡할 뻔했습니까? 그것도 6시간 이후에 보고할 건가요? 북한이 침략을 해도 6시간 이후에 대행한테 보고를 할 건가요? 아무리 지금 대통령이 탄핵 소추되고 지금 총리도 지금 탄핵 소추된 지금 국가 비상사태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그 경찰은 제대로 지금 대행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오죽했으면 이런 사태가 벌어지겠습니까? 아니, 아무리 그렇지만 최 대행이 TV를 보고서 이런 사태를 알았다는 게 저는 이거 참 이해가 어렵습니다.
최 대행이 지금 구두로 경고를 했다고 그러는데 이 경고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누가 보고를 누락했는지 철저하게 따져서 완전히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이거 책임 묻지 않으면 이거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거는 최 대행이 좀 기강을 잡아야 됩니다. 이러지 않고서는 앞으로 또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법원에 이렇게 들어가서 중대한 사태가 벌어졌는데 대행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거, 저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영장이 청구됐던 게 지난 16일 날 구속영장이 청구됐었죠. 근데 17일 날 영장실질심사가 있기 하루 전날 정말 많은 국민들과 또 지지자들은 어떻게 될까 정말 조마조마하게 기다리고 긴장하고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위기 상황으로 느꼈답니다. 근데 오동운 공수처장과 차장, 부장검사 등 5명이요. 이날 17일 저녁에 과천에 있는 한 고깃집에 가서 불고기를 시켜놓고 거기다가 또 와인까지 소주와 맥주까지 먹으면서 저녁 회식을 했다는 거예요. 하, 대단합니다 진짜. 어떻게 이런 날에 이런 일을 할 수 있을지. 저 보십시오. 저기 옆에 보면 지금 와인병이 있죠. 또 소주도 먹었다고 그래요. 아유, 뭐 한잔 하십시오. 이 TV조선에서 이제 단독으로 보도를 한 건데요. 한잔 하십시오, 처장님. 아이고, 고생했어. 우리 대통령 구속시키잖아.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면서 그냥 건배를 하는 건가요? 야, 참 공수처가 그동안 이 수사권 문제 때문에 얼마나 국민들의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까? 수사권도 내란죄 수사할 권한도 없는데 수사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비난을 많이 받고 또 했는데, 이 중대한 시점에 이 현직 대통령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를 하루 앞두고 더군다나 이날 또 서부지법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저렇게 처장하고 이 차장하고 앉아서 지금 축배를 들고 있다니, 좀 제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럴 때는요, 진짜 김밥 먹든지 아니면 정말 시켜 먹든지 안에서 밤을 새면서 저 수사를 해도 할 판에 지금 이게 격려할 자리입니까? 이게 지금 뭘 잘했다고 격려를 합니까 지금? 더군다나요, 민주당이 요번에 예산안 통과시키면서 경찰하고 검찰은 특활비, 특경비 전부 다 잘랐어요. 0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는 돈을 올려줬어요. 그거 올려준 돈으로 그냥 불고기 사 먹은 겁니까? 아, 참 지금 저렇게 이 술 먹을 수 있는 정신이 있다는 게 기가 막힙니다. 도대체 민주당은 무슨 목적으로 저렇게 경찰과 검찰은 돈 다 자르고 저렇게 공수처에다만 돈을 줬는데, 예? 아, 자, 지금 조금 전에 공수처가 윤 대통령 내란 혐의 사건을 검찰로 넘겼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20일입니다. 20일인데 2월 3일인가요? 아마 대통령의 이제 기소해야 될 시점인데 도저히 안 되는 거죠. 뭐 대통령 더군다나요. 21일 날이군요. 그날 헌재 대통령이 출석해서 이 헌재에서 진술한 날, 그날 대통령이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국군 서울 지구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를 받았습니다. 근데 공수처는 그 시간에 뭘 갔냐면 서울구치소 가서 서울구치소에서 대통령 강제구인하겠다고 막 쇼를 했어요. 그래놓고 그 나중에 보니까 아, 이거 대통령이 병원에 간지도 몰랐다 막 해서 이제 그것도 모르냐 막 비판이 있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요, 구치소에서 알려줬어요. 그 전에 오늘 대통령 저 끝나고 병원 간다, 안 돌아오신다. 그걸 알고도 검사들하고 수사관들을 보내서 쇼를 한 겁니다. 아, 우리 가서 대통령 강제구인하려고 하다 쇼를 한 거예요. 다 알고 있으면서 대통령 지금 병원에서 치료받는다는 거 다 알면서 쇼를 한 거예요. 야, 참 기가 막힙니다. 뻔히 대통령 안 나올 줄 알고 대통령 나와도 진술 안 할 줄 뻔히 알면서 가서 그냥 대통령 어떻게 하면 끄집어내라 그 쇼를 세 번이나 벌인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오늘 지금 좀 전에 지금 이제 검찰로 넘기겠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참, 며칠 전까지만 해도요, 자기들이 대통령 구속시켰다고 대통령을 더 가지고 있겠다고 검찰을, 원래는 검찰하고 11, 11 합의했거든요. 아, 그 합의된 거 아니야. 더 데리고 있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워낙 지금 술 먹은 거 문제 터지고, 또 이거 대통령 저기 병원 간 거 뻔히 알면서 안 간 거 터지고 하니까 이제 아 뜨거라 해갖고 이제 그냥 넘겨버린 거예요. 검찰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수사기록 하나도 참고할 게 없다. 아예 그냥 공수처 수사기록은 받지도 않겠다는 거예요. 뭐 한 게 있어야죠. 참, 이게 지금 첫 단추를 잘못 깨서 공수처라는 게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말아야 될 기구라고 했었는데 참 괜히 자기들이 수사한다고 저렇게 해놔놓고 한 게 없습니다. 아니, 대통령 연행해 온 것도 다 경찰이 했어요. 그 다음에 뻘짓한 것도 다 지금 본인들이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또 기소는 이제 검찰에 떠넘긴 겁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정말 이 공수처 돈 만들고 없애야 된다. 괜히 지금 뭐 돈 늘려줬더니 불고기나 사 먹고 술이나 먹고 뭐하러 듭니까 이거. 차라리 지금 저 고생하고 있는 경찰, 검찰 저거는 돈 늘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검찰은 그 돈도 없어요. 지금 밥 먹을 돈도. 그렇게 만든 게 누굽니까? 바로 민주당입니다. 그래놓고 이제 공수처 못 믿겠다고 그래요. 그렇게 만들 때는 그냥 온갖 짓을 다 통과시켜놔고 이제 와서는 공수처 못 믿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부조리가 참 있습니다. 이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이유 알겠습니까, 이재명 대표? 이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사실은 호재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대통령 탄핵 소추됐죠. 뭐 비상계엄 있죠. 이렇게 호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에 대한 이 당에 대한 지지율, 대선 후보의 지지율 떨어지고 있는 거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근데 아마 앞으로도 정신을 잘 못 차릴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뉴스를 한번 여러분 지켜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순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는 또 설날이네요. 예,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